안녕하세요. 6강 시작하겠습니다. 상생을 아직 이제 오늘은 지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시청자께서 왜 임수부터 하냐고 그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제가 유튜브로 배우면서 많은 혜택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갑자일주거든요. 근데 모든 우리 강사님들은 갑자부터 시작을 하길래 제가 혜택을 받은 만큼 제가 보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임수부터 시작했고, 원래는 모든 것은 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물, 수생목. 그래서 제가 임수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천간과 나와 지지와의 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비견은 여기에 비겁이 있다고 그랬어요. 비겁. 비견은 천간밖에 없어요. 천간. 천간에 나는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지지를 하는 거예요. 비견이 임수면 이제 식상. 비견이 생하는 게 식상이에요. 식상은 식신과 상관이 있는 겁니다. 상관. 요거를 정말 기초를 튼튼하게 하셔야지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성. 이거는 편재, 정재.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면 임수와 여기다가 갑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식신 상관을 하고 여기다가 갑목을 해야 되겠네요.
편재, 정재, 그러니까 수생목, 목생화, 병화, 그 다음에 관성인데 여기는 편관과 정관이 있습니다. 정관. 무토, 그 다음에 인성인데 여기는 편인과 정인이 있습니다. 정인. 경금. 이게 조금 재미 없으실 것 같지만 이거를 정말 착실히 하셔야지 금방 이제 통변이 가능합니다. 이 원을 그리겠습니다. 여기가 나. 그러면 오늘은 임수잖아요. 임수, 여기 임수가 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전번 강의에는 임수가 임수를 했잖아요. 임수가 수생목 갑목을 했잖아요. 지금은 인과 묘, 수생목, 이게 양이 양을 생하면 식신이라고 그랬죠. 식신. 또 써드릴까요? 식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생하면 식신, 플러스가 no, 플러스가 플러스를 생하면 식신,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생하면 상관. 그 다음에 병화, 병화는 사화예요. 사화, 사화, 사화와 오화. 그러면 또 수생목 목생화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미 사를 생하면, 우리가 보통 보면 60갑자에 이미 사를 생하는 건 없어요. 60갑자에. 그런데 우리는 120갑자를 배워야 돼요. 그래야지 처음부터 좀 힘들더라도, 그러니까 외우라는 게 아니라 양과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해서 양과 양을 생하더라도 이렇게 알아야지, 이게 왜 양인데 임사라는 건 없잖아요. 물론 맞아요. 하지만 통변에는 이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러면 양과 양을 할 때는 이게 편재, 또 양과 음을 생하면 정재. 그 다음에 토. 여기에는 이제 진도 있고 술도 있고 축도 있고 미도 있어요. 그러면 또 양과 양을 플러스 플러스 하면 여기 편관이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정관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금인데 경금이 지지에는 신하고 유가 있잖아요. 신하고 유 하면 플러스 플러스 더하기 더하기 하면 편인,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더하기 빼기 하면 정인. 이제는 이때까지 우리가 한 거는 이 십성에 대한 거를 배운 거예요. 십성. 그런데 이게 십성과 육친이 있어요. 육친. 육친이 뭐냐면 일단은 여자일 경우를 먼저 할게요. 여자일 경우 육친으로 수생목 내가 생하는 거는 똑같은 양과 양을 생할 때는 나는 딸이 되는 거예요. 딸. 육친적으로는 이게 딸. 그 다음에 양과 음을 생할 때는 아들이 되는 거예요. 아들. 또 그 다음에 목생화잖아요. 목생화. 목생하면 여기에서 임수에 볼 때는 화가 뭐냐면 시어머니도 되고, 육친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자가 결혼 전에는 아버지예요. 결혼 전에는 친정아버지.
그런데 결혼 후에는 시어머니. 다음에 이제 임수가 진술 충미를 볼 때는 나의 남편이 될 수도 있고 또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육친으로, 육친 남편으로 될 수 있고 나의 직장도 될 수 있어. 직장. 육친으로, 육친. 이게 좀 어렵습니다. 이게 한국말이라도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웠던 글씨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낯설죠. 처음에는 그래도 이거를 하고 60갑자랑 60갑자가 이제 120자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상생상극만 배우면, 이것만 배우면 정말 원활합니다. 저를 믿으시고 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왜냐면 너무 돈들을 많이 낭비하고 그렇게 배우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저는 혼자 이거를 배우면 혼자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유튜브도 이렇게 남의 힘이 도움 필요하지 않고 그냥 저 혼자 모든 걸 이렇게 배워가면서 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나이든 먹은 사람도 이렇게 혼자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좀 미숙하지만, 미숙한 게 많죠. 하지만 계속 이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육친으로는 편인이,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인데, 엄마긴 엄마인데 second mom, 그러니까 두 번째 엄마라고 그러고 되고, 이 정인은 이제 내 엄마, 나를 낳아준 엄마. 여기 지금 수생목 해갖고 내 아들, 딸이 됐잖아요. 근데 여기도 금생수를 돼갖고 금생수가 됐기 때문에 나를 낳아준 엄마가 되는 거예요. 이게 육친은 엄마, 엄마, 그 다음에 뭐 이모도 될 수 있어요. 이모. 그리고 새엄마. 이건 육친 관계입니다. 이제 또 십성 관계를 해야 돼요. 십성 관계는 이것도 같이 하면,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헷갈려서 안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제가 하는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오늘은 상생, 그 다음에 상생이고 육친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거 십성으로도 말씀을 드렸고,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계수를 하겠습니다. 계수 이렇게 지우고, 이것도 다시 지우고 다시 해드릴게요. 비교는 전번 비디오를 잘 모르시겠으면 전번 그 방송을 보세요. 그러면 이게 또 음양이 되는 게 보이니까. 여기서는 똑같이 수생목을 하는데 이거는 양이고 이건 음이잖아요. 이럴 때는 이게 상관이 되는 거예요. 여자일 경우에 일단 여자를 합니다. 아, 여자, 요거 끝나고 이제 남자를 해드릴게요. 음, 양이면 상관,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음과 음을 하면 이건 식신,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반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수국화잖아요. 그러면 정재, 음과 양이 하면 이게 정재, 여기 아닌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정재, 정재는 음양, 음이고 양이니까 정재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편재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저도 헷갈리는데 뭐 여러분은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그래도 자꾸만 보면 됩니다. 이게 이제 관이잖아요. 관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정관, 또 밑에는 지지에는 두 개 있잖아요. 정관이. 그러면 술토도 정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음과 양쪽이 다 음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편관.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정인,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편관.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는 이제 이게 나한테 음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양이 같으면 계묘 딸. 그 다음에 음과 양이 할 때 정재라 그랬잖아요. 이거는 결혼하기 전에는 아버지, 친정아버지, 친정아버지. 결혼 후에는 시어머니. 그 다음에 정관은 남편, 남편. 이 정관이라는 건 나를 컨트롤 해주는, 그러니까 혹시 내가 뭐 어디에 잘못 투자하거나 그럴 때 남편이 아 그거는 좀 심사숙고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컨트롤 해주는 분이고, 이런 편관이라는 건 좀 특이하고 좀 이렇게 약간 와일드하다고 그러죠. 와일드. 약간 이렇게, 그리고 특색이 있으니까 이 정도로 하고, 이게 뭐야? 정인, 편인인데 관이라고 한 것 같아. 아인인데 편인. 근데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금생수잖아요. 이거는 엄마, 엄마나 이모도 되고, 그 다음에 새엄마, 쉽게. 이게 육친입니다. 육친. 육친과 십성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아까 임수에 하나를 더 그리죠. 그러니까 이 임수에 대한 남자의 경우에 그거 제가 말씀 안 드렸네. 이거 지우고 합시다. 지우고.
남자일 경우 여기 다시 지지니까 인묘. 그러면 여기는 남자일 경우 육친, 나의 일이에요. 일. 이 식상이라는 건 남자의 일. 그런데 수에서 인을 볼 때는 양과 양이니까 식신이잖아. 식신. 이거는 주로 몸으로 하는 거고, 이 상관은 주로 정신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묘과 4, 5가 있잖아요. 그러면 수국화, 이제 정재인데, 이 정재라는 건 뭐냐면 남자일 경우는 결혼 전에는 아버지예요. 아버지. 내 아버지. 근데 결혼 후에는 남자는 아내예요. 아내. 아내. 아내와 돈. 육친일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친일, 이 식신, 그 다음에 이거는 나의 일과 끼와, 그 다음에 또 남자는 이게 생식기가 될 수도 있어요. 생식기. 그 다음에 진, 술, 슈, 미. 이게 이제 관인데, 관인 남자일 경우에 말씀드린 건 남자일 경우에 이게 중요해서 자꾸만 반복을 하는 겁니다. 자식입니다. 자식. 자식인데 음양이 같으면 아들 플러스 플러스, 음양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딸이에요. 딸. 이게 좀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그 다음에 예, 신, 유, 금생수, 금생수잖아요. 나를 낳아주신 분. 그러니까 예, 육친으로 어머니. 이건 똑같습니다.
어머니, 음양이 플러스 플러스는 새어머니도 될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사주 여덟 자에 편인만 들어있다면 편인도 내 어머니라 이렇게 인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새어머니와 어머니. 또 이모도 똑같습니다. 이모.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또 이제 계수를 할게요. 계수도 똑같은데 계수 다시 해드릴게요. 그래도 요거만 바꾸면 되는데. 수생목 똑같아요. 여기 식신, 아까는 양과 양이었잖아. 지금은 음과 양이니까 여기가 상관. 그러니까 그 양수하고 음수하고 반대만 하시면 돼요. 요거를 잘 아셔야 돼. 일과 나의 끼 재능, 재능도 되고, 그 다음에 재는 아버지와 아내와 돈. 응? 근데 이렇게 생을 하는 거예요. 생을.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서 식상에서 그거를 재성 없이 이렇게 가기도 하고, 뭐 이제를 보면 일단은 이게 기초니까 아버지와 아내 돈, 그다음에 남자일 경우 육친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아들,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는 딸, 그 다음에 여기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됐죠? 지금 몇 시인가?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 왜냐하면 너무 길어지면 초보들이 굉장히 지루하시다고 그러셔서 오늘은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